드디어 로또가 당첨이 돼버렸지 뭐야. 자, 이제 로또 당첨금 수령하려 들어가자. 랄라랄라라 랄라랄라라. 우회전 꺾고 꺾고 좌회전으로 바로 1차선으로 가버리고요. 그 다음에 그냥 불법 유턴 박아버리기. 이제 깜빡이 켜면서 정차한 다음에 요금을 수령받으러 가야지. 아, 요금 수령을 받아버렸지 뭐야. 자, 이제 차 사러 가자. 따라따따따 빠바바바바. 차 사러 들어가자. 우회전 해버리고 잠시 후. 아, 차. 와, 저기 봐서 그냥 바로 멋진 차가 바로 있네. 저거 그냥 사버리자. 아. 저기요, 이거 바로 살게요. 예? 진짜요? 현금으로 살게요. 현금으로. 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기 돈 줬으니까 이제 가봐야겠다. 삐뚤어 빠뚤어 그냥 시동 켜버리고 문은 닫아버리고. 여기 수리 기능 있네. 수리하고 들어가자. 아, 차 뽑아서 너무 좋은데. 어? 거기 번호판 1171! 네? 네? 거기 번호판 1171 정차하세요! 뭐야? 뭐야? 누구세요? 아, 이거 뺑소니남 드디어 잡았네. 네가 사람을 쳐놓고 너가 도도했잖아. 아, 진짜. 너 이제 경찰서로 끌고 갈게요. 아, 진짜 드디어 잡았네. 내가 너 때문에 내가 며칠 고생한 줄 알아? 아? 아, 진짜 짜증나. 아, 진짜 잡아버려야지. 안 돼!